재현이! 아이고, <laughs> 너 뭐하고 있어? 응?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? 어? <laughs> 뭐하고 있어요? 자다가서 기분이 좋아요? <laughs> 아이고, 어휴, 엄마랑 대화하고 있어? 넌 뭐 먹었어? 무슨 이쁜 꿈 꿨어? 아, 그래. 이쁜 꿈 꿨어? 아, 그러구나. 기분이 좋아? 아, 기분이 좋아요? 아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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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안 일어나고 싶어? 그냥 누워 있을 거야? 어? 어, 그냥 누워 있을 거야? 음. 재현이가 너무 무거워서 엄마가 이제 오래 뭐 뽀뽀줘요. 그치? 그치? <laughs> 아, 그치? 속이 지금도 좋아? 응가도 안 나왔는데? 어? 속이 안, 속이 좋아요? 괜찮아요? <laughs>